이십이 번입니다. 이십이 번은 정부의 구제가 기업에 미치는 부정적인 영향. 정부의 지원이 기업의 결정을 바꾸는 도덕적 해이. 정부의 구제가 있다는 것을 알기에 기업은 더 큰 위험을 감수하려 함. If a firm is going to be saved by the government, it might be easier to concentrate on lobbying the government for more money rather than taking the hard decision of restructuring the company to be able to be profitable and viable in the long term. 만약에 어, 기업이 정부에 의해 구제받으려면, 가주어 진주어입니다. 진주어하는 것은 더 쉬울지도 모른다. 집중하는 것은 더 쉬울지도 모른다. 집중이 뭐냐면 정부에 로비하는 것에 집중하는 게 더 쉬울지도 모른다. 왜 로비합니까? 더 많은 돈을 위해서. 뭐 하기보다는 이제 take decision 하면 결정을 내리답니다. 근데 지금 lobbying의 어, 병렬이기 때문에 동명사로 lobbying, taking 이렇게 된 거예요. 더 어려운 결정을 내리기보다는. 뭐에 대한 어려운 결정이냐면은 어, 회사를 구조조정하는. 근데 회사를 구조조정하는 어려운 결정 왜 합니까? 뭐 할 수 있도록 어, in the long term 장기적으로 수익성 있고 성장할 수 있도록 어, 회사를 어, 구조조정하는 어려운 결정을 내리는 것보다는 돈을 위해서 정부에 로비하는 것에 집중하는 것이 더 쉬울 수 있다. 정부로부터 어, 구제받으려면. 이게 이제 첫 번째 주, 첫 번째 문장 자체가 나오는 게 어, 회사가 회사 자체에서 경영을 잘해서 수익성 있고 성장할 수 있도록, 특히 장기적 관점에서 그럴 수 있도록 필요하면은 어, 막 적자가 나거나 했을 때 구조조정을 해야 되는데 그러지 않고 뭐 적자가 나고 힘들면은 어차피 정부가 개입해서 도와주겠지. 자금적으로 융통을 해주겠지. 이렇게 되니까 스스로 자생하려는 그런 경영상의 노력을 하는 것보다는 어, 정부에 로비하는 데 집중하는 게 더 쉬워진다는 거죠. 만약에 어, 정부에 의해서 기업이 어, 구제를 받는 일이 확실히 생긴다면은 이렇게 되는 겁니다. This is an example of something known as moral hazard. 자, 이것은 이것이 앞문장 전체입니다. 이것은 어, 도덕적 해이로서 알려진 것의 한 예입니다. 근데 어쩔 때 이거를 도덕적 해이라고 알려지냐면은 when government support alters the decision firms take.
정부의 지원이 기업이 내리는 결정을 바꿀 때. 그러니까 어, 기업이 내리는 결정이 있잖아요. 근데 이 결정이 어, 정부의 지원으로 의해서 바뀌는 겁니다. 어, 예를 들면 기업에서는 아, 우리 회사가 이제 적자가 너무 심하다. 사람들을 감원시켜야 되고 우리의 그 사업 규모를 좀 줄여야겠다. 단, 어, 좀 침체기이기 때문에 줄여야겠다. 이러한 결정을 원래 하려고 했다가도 정부가 지원을 하니까 아니다. 지금은 어차피 정부가 돈을 주니까 우리가 굳이 그럴 필요 없고 더 무리해서 어, 대출을 받고 어, 부채를 더 많이 만들어서 어, 위험이, 위험이 있더라도 가자. 이렇게 하면서 이제 결, 기업이 내리는 결정이 바뀌는 겁니다. 어, 정부가 돈을 주는 거로 인해서. 그러니까 부작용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도덕적 해이라고 한다. 그러니까 도덕적인 책임이 어, 책임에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어, 회사 자체에서. 원래 회사는 정부의 도움이 없이 스스로 이렇게 살아나야 되잖아요. 스스로 생존해야 되고, 스스로 경영을 잘해야 되고. 그런데 정부가 돈을 주니까 거기에 의지하기 때문에 어, 원래 해야 되는 바람직한 결정이 바뀌게 되는 겁니다. For example, if government rescue banks who get into difficulty, as they did during the credit crisis of two thousand seven, two thousand eight. 여기까지 먼저 하면은 어, 이거에 대한 예시가 있는데 예를 들면은 만약에 정부가 은행을 구제한다면, 그 은행이 뭐냐면 어려움에 처한 은행을 구제한다면, as 뭐뭐처럼 어, 정부가 이천칠, 이천팔 년 어, 신용 위기 때 그랬던 것처럼. 그랬던 거 여기 did는 어, rescued를 말하는 거예요. rescued의 대동사입니다. 일반 동사의 대동사기 때문에 어, did가 나온 거고 were를 하시면 안 됩니다. 이거 오답으로 나올 수 있어요. This could encourage banks to take greater risk in the future because they know there is a possibility that government will intervene if they lose money. 자, 이것은 이것은 정부가 은행을 구제하는 겁니다. 정부가 은행을 구제하는 것은 encourage 목적어 to부정사입니다. 오형식. 자, 은행이 더 큰 위험을 어, 감수하도록 조장합니다. 미래에.
왜냐하면 은행들은, they 은행입니다. 은행들은 알고 있습니다. 가능성이 있다는 거를. 가능성 추상명사 나오고 다음에 동격의 접속사 나오고 가능성에 대한 어, 동격이기 때문에 뒤에 완전한 문장이 수식해주고 있습니다. 어떤 가능성이냐면은 정부가 개입할 것이라는, 만약에 어, 은행이 돈을 잃으면, 손해를 보는 경우, 자금난이 시달리는 경우 어, 정부가 개입할 것이라는 가능성을 알기 때문에 위험을 조장합니다. 그러면 이제 서로 이제 안 좋은 거죠. 어, 그러니까 금융위기 전에, 신용위기 전에 그 경험이 있었던 거예요. 은행이. 아, 우리 은행이 지금 어, 돈이 모자르고 이 자금 융통이 잘 안 됐을 때 힘든 경우에 어차피 은행이 도와주더라. 그러니까 우리는 더 큰 위험을 감수해도 돼. 어차피 정부가 개입해서 불을 끌 거니까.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이거는 미래에는 더 큰 위험을 감수하는 걸 조장하게 만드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어, 정부의 그런 지원이 부작용을, 어, 부작용으로 나타나는 겁니다. 특히 장기적인 관점에서 봤을 때 은행이나 기업이나 어, 스스로의 경쟁력이 있고 스스로 경영을 잘해서 이거를 잘 경영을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근데 정부의 개입이 있었을 때 그거를 믿고 어, 무리한 어, 리스크를 감행을 하는 거죠. Although the government rescue may be well intended, it can negatively affect the behavior of banks, encouraging risky and poor decision making. 자, 마지막 주제문입니다. 정리를 하는데 정부의 구제, 어, 구제는 좋은 의도일지라도, it이 가리키는 건 정부의 구제예요. 정부의 구제는 어, 부정적으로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은행의 행동에. 그러면서 분사구문이죠. 뭐뭐 하면서, 어, 조장하면서, 위험하고 형편없는 의사결정을 조장하면서. 여기서 encouraging 할 때 encouraged 하시면 안 됩니다. 분사구문은 어, 현재 분사구문이면 오답이 과거분사로 나오고 과거분사 구문이면은 오답이 어, 현재 분사 구문으로 나옵니다. 이거 반드시 알아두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문법상으로는 잠깐 보시면 첫 번째 수동태 나왔고 구제받다. 그 다음에 가주어 진주어 나왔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줄에 to, to be는 뭐뭐 할 수 있도록, 뭐뭐 하기 위해서 to 부정사의 목적 부사적 용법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어, firms take에서 take의 목적어고 목적어 관계대명사 생략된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어, 도덕적 해이로서 알려진 무언가로 돼야 되니까 이것도 knowing 하시면 안 됩니다.
과거분사, 현재분사 구문은 그 반대는 반대쪽은 훨씬 아셔야 돼요. 확실히. 그 다음에 여기 아까 대동사 rescued에 대한 일반 동사 대동사기 때문에 were 하시면 안 되고, 그 다음에 쌤이 노란색으로 표시해 놓은 거는 다 완벽히 아셔야 돼요. 일 점짜리나 아니면 객관식으로 쉬운 문제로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이 대명사 가리키는 거, 지칭하는 건 아셔야 되니까 this 가리키는 거는 정부가 은행을 구제하는 것, 그 다음에 bank 가리키는 것들은 이렇게 했었고, 그 다음에 추상명사 다음에 동격의 접속사 완전한 문장이 나오고 이 동격의 접속사는 오답으로, 쌤이 이거 잘못했네요. 오답으로 관계대명사와 선행사로 오인해서 관계대명사 유치로 하는 게 오답으로 나옵니다. 이거 하시면 안 되고, 그 다음에 여기 파랑색으로 위로 들어간 거는 긍정이고 미, 긍정이거나 큰 거, 아래로 들어간 부정인데 이제 이거를 반대, 반의어로 하면 안 되겠죠? 예를 들면 lose money인데 earn money, make money 이런 식으로, negatively인데 positively 이런 식으로 하면 안 되는 거. 내용상 반의어가 나오는 거. 그 정도만 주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십이 번은 정부의 구제가 기업에 미치는 아, 부정적인 영향. 신용위기 때 은행에 대한 정부 구제의 예처럼 정부의 기업에 대한 구제는 기업의 도덕적 해이를 부추기고 기업으로 하여금 위험하고 형편없는 의사결정을 내리도록 조장할 수 있다라는 내용이었습니다.